나도 이제 온라인 가게 사장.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오픈하기.
평생 교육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장년 창업 도우미 하는아입니다. 요즘 쇼핑몰 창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려는 중장년분들이 많으십니다. 투잡을 준비하거나 은퇴 후 할 일을 찾는 분들까지 다양하신데요. 손쉽게 할 수 있는 창업 중에 하나가 바로 온라인 쇼핑몰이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하실 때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를 많이 이용하십니다. 오늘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가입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이해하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가입하고 무료로 쇼핑몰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웹사이트를 만들 필요 없이 네이버의 강력한 플랫폼과 검색, 홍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상품 등록부터 주문 관리, 고객 응대, 마케팅까지 원스톱으로 제공하여 초보자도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의 특징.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도드라지는 특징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네이버는 검색 서비스에 큰 강점이 있는데요. 네이버 검색과 연계되어 내 상품의 노출 기회가 많아집니다. 둘째, 삼성페이, 애플페이처럼 네이버페이 결제를 기본으로 제공해서 소비자가 구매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네이버 쇼핑의 방대한 판매 데이터를 분석하여 내 상품과 제품의 홍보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소자본 창업을 원하는 개인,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려는 자영업자, 그리고 기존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으로 확장하려는 사업자들 모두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중장년 분들께서 무료로 손쉽게 창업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가입 준비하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무엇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해하셨으니 이제 가입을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알아볼까요? 첫째, 네이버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에 가입된 아이디가 있어야 가입이 간편합니다. 둘째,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사업자 등록증 없이도 개인으로 개설할 수 있지만 일정 매출을 넘어서면 사업자 등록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셋째, 은행 계좌가 있어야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자로 가입을 할 때 정산받을 계좌번호를 등록하기 때문에 본인 명의의 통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어떤 상품 또는 어떤 서비스를 판매할 것인지 미리 생각하고 준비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로 가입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가입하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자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저를 따라오시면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접속해 스마트 스토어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가장 상단에 나타납니다. 클릭하여 들어간 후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네이버 아이디가 있다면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기를, 네이버 아이디가 없다면 이메일 아이디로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저는 네이버 아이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네이버 로그인 창이 나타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서 로그인하시면 상단에 미리 저장된 회원 정보가 나타납니다. 저장된 회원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고 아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 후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다음 보시는 것과 같이 2단계 인증 방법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이메일로 인증하는 방법과 휴대전화 번호로 인증하는 방법이 있는데 둘 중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2단계 인증을 마치면 판매자 유형을 선택하는 창으로 이동합니다. 판매자 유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개인, 둘째, 사업자, 셋째, 해외 사업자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분들은 사업자를, 아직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은 개인을 선택합니다. 저는 아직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기 전이라 개인으로 가입하겠습니다. 개인 선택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지금 개인으로 가입을 하더라도 향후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면 사업자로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을 하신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본인 인증을 마치면 네이버 비즈니스 서비스 연결하기 화면이 나오는데 네이버 쇼핑과 네이버 톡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클릭하여 활성화합니다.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생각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필요해지면 노출 채널 관리 메뉴에서 연결이 가능합니다. 약관 및 정보 수신통에 체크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된 판매자 정보를 확인하고 주소를 입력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지는 얼굴과도 같은 내 스토어의 정보를 입력하는 순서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이름, 사이트 주소로 쓰일 URL과 소개글을 입력합니다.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처음에 본인 인증을 한 휴대폰의 번호로 적혀 있는데 가입 후에 스토어 관리 메뉴에서 전화번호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내 스토어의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판매할 상품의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카테고리 역시 가입 후에 판매자 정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스크롤을 밑으로 내려서 상품 출고지와 반품, 교환지 주소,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정산을 받으실 입금 계좌를 입력합니다. 본인 인증을 하신 후 수령 방법을 선택합니다. 수령 방법은 정산대금 입금 계좌를 선택하고 필요하면 나중에 변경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담당자 정보를 입력 후 신청 완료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가입이 완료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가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이해부터 가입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상품 등록과 홍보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